그 생각만 하면 진짜 화가 가라앉질 않네.
공부했지야. 으아.
적당히 오라고 했잖아. 작작 안 오냐.
머리털 다 빠지것이 흐흐흐.
입만 어두. 나 잠깐 사장님 전화 좀 받고 올게.
아우 틈만 나면 앞발이 먼저 나가. 나 잠깐 화장실 좀. 음료 나오면 둘이 받아줘.
야 같이.
아씨 머리 아파.
부티 너는 수강 신청했어?
어, 뭐 그치 그치. 사 학년 때 쉽게 쉽게 가려고 과목 좀 많이 잡았어.
응 그렇구나. 어 음, 음료가 안 나오네.
첫 번째, 안 친한 친구와 단둘이 있을 때.
안녕.
어 어? 아 팔랑이네 막내 언니분이신가? 헤헤 오랜만이에요. 안녕하세요.
와, 여기서 다보네 팔모가.
팔찌 언니야, 같이 올리브영 가자.
그래.
아오 나한테 인사한 줄 알았네.
두 번째, 나한테 인사한 줄 알았을 때.
근데 우리 뒤에 분 너한테 인사하던데 누군지 알아?
몰라, 나 잘 기억 못해.
사이비?
내가 착각했나 보다.
코인아.
응?
아빠.
아이 또 낚였네.
세 번째, 내 이름 부른 줄 알았을 때.
아 배고파. 음식 언제 나오지?
어 나왔다 나왔다.
오예.
어 아니네.
아나도 낚였네.
네 번째, 내 음식 나온 줄 알았을 때.
오 이번에도 아니네.
오 왔다 왔다.
순대국밥 시키신 건 맞나요? 어, 뭐야, 돼지국밥이네. 학생들 미안해. 다시.
그냥 먹을래요.
먹을게요.
다섯 번째, 음식이 잘못, 어, 남자들은 대부분 그냥 먹는다.
카드 다른 걸로 해주셔야겠는데요.
여섯 번째, 잔액 부족 혹은 다른 카드랑 헷갈린 경우.